2023년 봄철 정기학술대회 쟁점 토론입니다. 오늘은 주제로 2023년 대한민국 정치 그 길을 묻다라는 그 주제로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개호 국회의원님, 그리고 국민의힘의 이준석 전 당대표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천정배 전 장관님, 이렇게 쟁쟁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떠오르는 정치개혁의 기수 이준석 국민의힘 전 당대표입니다. 하버드대에서 경제학과 컴퓨터공학을 전공했고요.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 대표 교사로 활동했으며 2011년 박근혜 당시 비대위원장에 발탁돼서 새누리당 비상대책위원으로 정계에 입문했습니다. 대표적인 청년 정치인으로서 바른미래당 최고위원, 미래통합당 최고위원, 헌정사사 최연소 제1당 야당 대표를 역임했고 작년 대선에서 국민의힘 당대표로서 윤석열 후보의 승리를 이끈 주역이었습니다. 현재는 다양한 채널에서 패널로 활동하면서 소신 있는 목소리를 냈고 여수 옆에 순천에서 지금 근거지를 두고 <laughs> 활동하고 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주제는 승자 독식의 선거제도 개편인데요. 지금 우리나라는 정부 형태는 제왕적 대통령제, 국회의원 선거제도는 소선거구제, 정당체제는 양당제, 의회 형태는 단원제, 중앙지방관계는 중앙집중제 등 극단적인 다수제적 정치체계가 결합해서 거대 양당의 정치 대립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아마 중대선거구제를 지금 논의하는 이유 중에 방금 전에 이제 이개호 의원님 말씀하신 본질적인 문제도 있겠지만은 참 제가 반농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국민의힘에서 중대선거구제에 관심 갖는 의원들이 늘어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용산이 나를 찍어서 죽여도 내가 무소속으로 한번 뛰어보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치 발전에 있어가지고 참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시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파악하는 바로는 국민의힘 의원 중에서 영남 의원들 중심으로 중대선거구에 후감을 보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야말로 이제 넌센스죠. 네, 방금 이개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중대선거구제는 중대선거구 나름의 또 문제들이 또 존재하는 것이고, 그리고 아예 선거가 형해화되는 지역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게 2인 선거구냐 3인 선거구냐 4인 선거구냐에 따라 가지고 지금 구의원 선거가 그렇거든요. 기초의원 선거를 보면은 중선거구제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투표 당선이 굉장히 많습니다. 양당의 사실상 독점을 해가지고 후보 나가는 게 의미가 없는 지역에서는 무투표 당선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일장일단을 저기 봐야 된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당제를 위한 어떤 방법으로서는 중대선거가 유효할 수 있다. 다만 이것은 과거에 성공했던 사례가 3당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의석을 가졌던 사례가 몇 안 되거든요. 뭐 국민의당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때 정주영 <laughs> 했던 국민당이라든지 뭐 그 정도의 시도들, 자민련이 지역 정당으로서 존재했던 경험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중선거구제도 어느 정도의 이제 그런 시나리오가 마련될지는 모르지만은 태동은 될 것이다. 다당제 태동은 될 것이다. 이런 기대는 좀 갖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저는 아까 이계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권역별 비례대표제나 이런 것들은 만약에 석패율제와 결합되게 된다면은 상당 부분 이제 지역 험지 도전의 명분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제도를 보고 있다. 다만 우리가 인구 비례로 봤을 때 지금의 비례 의석수로 만약 석패율제를 하게 되고 아니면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하게 되면은 그것도 유명무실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비례대표제가 그러면 비례대표 의석 비율이 좀 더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정도의 선거제도가 이제 있고, 아까 김능구 대표님이 처음에 시작할 때 그 다 선거제도를 읊어주셨는데요. 기초의회는 중선거구제, 지금 광역의회는 단순 다수제 플러스 비례대표제, 그리고 국회의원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뭐 이렇게 의회를 뽑는 선거가 세 가지가 다른 것도 넌센스입니다. 각자 이해관계에 따라 가지고 그때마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이 제도를 다 해봤거든요, 저희가. 어떤 제도가 나은지는 국민들이 한번 의사표현을 직접적으로 하는 기회, 저는 한번 이걸 다 각자 유불리에 따라 할 게 아니라 한번 국민투표 같은 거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제도가 가장 국민들이 바라는 방식인지. 왜냐하면 구의원 다 중선거제 해보고 해봤는데 거기에 또 장단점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한번 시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총선 전망과 함께 한국 정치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이준석 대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정치를 하면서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특혜를 많이 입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선거 캠페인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에 참여했던 캠페인이 2012년 19대 총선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때 바로 그 직후에 박근혜 대통령 대선이 있었고, 그 뒤에도 이제 굴지가 선거에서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적어도 박근혜, 김종인이 두 분이 선거를 지휘하고 판을 짜는 거에 대해 가지고는 나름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한테 그럼 이렇게 여당으로서 그럼 총선을 치르는 경험을 했던 게 29대 총선이거든요. 근데 그럼 19대 총선에서 새누리당이 그때도 이명박 정부의 인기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152석을 해내면서 이긴 원동력이 뭐였냐, 이렇게 보면 우선 가장 근본은 이겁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박근혜에게 밟힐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 네. 그때 이명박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한테 공천 밀어넣으려고 하는 거 어떻게 차단시키는지 제가 잘 봤고요. 그런 기술이 그러면은 이번에 여당이 쓸 수 있는 전략이냐, 지금 불리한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가 밟혀줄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의 공과가를 그대로 계승해가지고 선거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저는 그래서 저도 되게 비관적으로 봅니다. 예, 그런 상황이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의 선거를 이제 전국 단위 선거를 이제 이끌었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보수 정당에서 박근혜 이후로 전국 단위 선거를 그것도 두 번이나 이긴 유일한 당대표가 접니다. 제 자랑하자는 게 아니라 나머지는 다 졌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미 구조상, 인구 구조상이나 아니면 지역별 그런 어떤 판세상 전국단위 선거에서 총선이나 지선에서 국민의힘이 이기기 되게 어렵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는 정말 총력전으로 억지로 이긴 거고 저희가 0.7% 차이의 격차가 말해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방선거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나중에 투표소별 데이터를 다 대입해가지고 저희가 확인한 결과로는 40대, 50대가 투표장에 나왔으면 지방선거 졌다였습니다. 저희가 분석했던 거는. 근데 대선 패배 이후에 40대, 50대 저희의 가장 강한 비토층이 수도권에서 투표를 포기했기 때문에 저희가 수도권에서 상당히 선전을 했던 것이고, 그때 뭐 송영길 대표님이 인천에서 갑자기 서울로 오셔서 이제 출마하시게 되시면서 서울 지역의 선거 분위기를 오세훈 시장이 좀 이끌었기 때문에 그나마 호각으로 보였던 측면이 좀 있다, 이런 것이지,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수도권에서 어려운 지방선거였고 수치상으로 당선자 숫자를 놓고 보면 이긴 것 같지만은 총선에 그대로 그 데이터를 대입해 보면은 진다라는 결론을 내린 그런 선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이제 저희 앞에 놓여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특히 이번에는 세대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깨진 상황에서 총선은 지방선거보다 전연령 투표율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좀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하고, 이제 10월 10일인가요? 10월 10일인가 서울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김기현 지도부가 이거를 한번 시험 성적표를 받아보는 거로 쓰면은 차라리 다행인데, 제 예상에는 무공천 예상합니다. 이 보수 정당의 유구한 전통이 뭐냐면은 보궐선거에서 지면은 당대표 끌어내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잘 알기 때문에 보궐선거라는 중간고사를 보기 싫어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마 독이 될 겁니다. 저는 지금 강서구청장 선거를 만약 내일 치른다고 했을 때는 한 15% 격차로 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뭐 다른 게 아니라 지방선거 데이터를 보고 봤을 때 그때는 오세훈 시장이 이끄는 효과가 굉장히 컸고요. 지금 그게 없는 상황에서는 15% 정도 격차로 질 거다 이렇게 예상하는데, 그러면 그 순간부터 이 정당의 패닉이 일어날 겁니다. 강서구가 15%로 지면요. 그러면 강북 지역은 15%, 20% 차이로 진다는 겁니다. 그게 진짜 20대, 21대 총선 때 강북 지역의 결과였거든요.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렇게 예측하고, 지금 당장 내일이 선거라면은 저는 옛날에 그 18대 국회의원 선거 때 민주당이 83석인가요 그때? 하고 보수가 180석 가까이 했던 적이 있습니다. 리버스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18대 때. 이번 리버스가 나와가지고 영남 60석 플러스 수도권 20석 정도가 한계선일 가능성이 있다. 거기다 비례도 한 100석 정도까지 갈 수 있다. 그런 위기의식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공정과 상식을 기초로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1년이 지났습니다. 세 분께서 잘한 점과 이것은 고쳐야 된다 하는 점을 명기하면서 각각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한테 이 주제를 이야기하라고 하면 3분이 할당된 거는 어딘가 설계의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얘기하자면 3시간도 이 주제로 떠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흔히 하는 얘기처럼 정치 불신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태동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주제였던 우리 광복 이후에 먹고 사는 문제, 산업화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그 뒤에 자연스럽게 따라온 민주화의 문제 이후에 과연 어떤 아젠다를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지가 명확하지 않았다. 그래서 결국에는 양 정당에서 산업화를 신주단지처럼 여기는 정당에서 산업화에 어떤 기여도 한 적이 없는 대통령 후보를 만들었고, 민주화를 신주단지처럼 생각하는 정당에서 민주화에 대한 어떤 기여도 없는 사람을 후보로 만들어가지고 이번에 선거를 붙었기 때문에 그에 파생된 많은 지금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결국 제가 어제도 어쩌다 송영길 대표님이랑 방송하게 돼서 거기서 얘기했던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스타 검사였으니까 공정과 상식이라는 걸 구호를 내세웠지만은 이게 사실 얼마나 지키기 어려운 구호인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발레 하나에 무너지는 것이 원래 공정과 상식이거든요. 그런데 본인의 최측근들에 대한 아니면 또 가족에 대한 수사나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 원칙을 지켜갈 수 있을 것인가 사실 모두가 안 될 거라 생각했죠. 선거 전에도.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목도하면서 그러면 윤석열 정부는 지향점을 뭐로 가져갈 거냐. 공정과 상식 같은 추상적인 구호가 아니라 뭘 이루겠느냐 했을 때 지금 최근에 목표하는 바는 좀 이제 외치의 성과를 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억지로 한번 G8 이런 걸 만들어 보겠다. 뭐 이런 거라든지 여러 가지 목표가 보이는데 사실 약간은 지향점은 왜 그렇게 했는지 알겠는데 그럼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이제 G8이라는 것도 보면은 G8이라는 것 G7에서 확장된 형태일 거라고 한다면은 G7에 속해 있는 국가들의 보편적 지지를 받아야 G8에 G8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인데, 그러면 당장 지금 예를 들어 G7에 들어가 있다고 저희 파악하는 중국이나 러시아와의 관계를 풀어나가지 않고 그럼 G8이라고 우리가 뭐 자칭 참칭할 수 있는 것이냐, 이런 것도 이제 앞으로 상호 모순되는 주제를 이제 만들어 놓은 것이거든요. 어쨌든 최근에 이제 일본과 그리고 미국과의 관계를 좁혀가면서 그 안에서 어떤 존재감을 부각시키려는 시도를 하고 있으나 최종적인 목표, 어떤 지점에 도달하는 데는 오히려 다소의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고, 저는 마찬가지로 이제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해야 됐던 게 뭐냐면은 이 성남시장이라는 사람이 원래 보통 지자체장은 이따 선거제도에서도 얘기 나오겠지만 저는 큰 문제가 4년마다 한 번씩 뽑는데 어떻게 장과 의회를 같이 뽑느냐. 이건 우리 지방자치제도 설계의 원초적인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 장은 애초에 버릇이 그렇게 들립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냥 다 의회를 밑에 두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버릇이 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구조하에서 기형적인 정치 상황이 발생했고 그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그리고 야당도 동시에 고전하는 원인이다 이렇게 좀 봅니다. 예.
아, 시간 맞았네.
네, 감사합니다. 시간 관계상 추가 답변 질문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에 계신 세 분이 아마 한국 정치인 중에서 이 공천 제도에 대해서는 다들 일가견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 굉장히 좀 창의적인 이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공천제도 혁신이 제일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데 현재 여야 모두 다 이 당원 투표 여론조사 절반씩 반영하도록 하겠다. 시스템 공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번씩 그 미국식 open primary 완전 국민 경선제가 밑으로부터 공천으로 정치개혁에서 계속 대두된 적도 있습니다. 과연 이 둘의 상관관계는 어떠한 건지 실제 실무도 다 맡아보시고 설계하셨던 분들입니다. 이번에는 이준석 대표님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지방선거 때 이제 국민의힘에 도입하려고 했고 실제로 했던 것 중에 보면은 저희는 시험 쳐가지고 사람 걸르는 걸 먼저 했습니다. 근데 강한 반발에 이제 해가지고 비례대표만 걸러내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지역구 지방선거 후보들은 가점제를 했는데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지방자치 선거에서 기초의원이나 광역의원의 역할 중에 하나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자체장에 대한 견제나 감사 업무가 다 들어가는데 기초적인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 많이 지금 정치권에 들어가 있는 게 문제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겁니다. 구청에서 예를 들어서 어떤 구청 사무를 감사한다고 했을 때 지금 구청에 9급 공무원 들어가고 7급 공무원 들어가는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꽤 공부를 잘 했던 사람들입니다. 요즘 시대에. 그런데 가가지고 요즘 각 당의 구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은 당에서 오래 고생했다, 당에 헌신했다라는 표현 자체가 하등의 쓸모없는 헌신인 경우 되게 많습니다. 공짜로 운전해줬다, 아니면은 가방 들어줬다, 이런 것들이 스펙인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을 이제 보통 당에 대한 헌신이라는 말로 포장해가지고 공천제도 속에서 녹여내려고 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정치할 때 제가 이제 시험 봐서 그러면 공천에 금치산자를 걸러내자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시험 봐가지고 줄 세워가지고 공천하자는 얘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렇게 얘기했죠. 운전면허 시험이랑 비슷한 겁니다. 운전을 도저히 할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을 걸러내자는 것이지 시험 점수 높은 데 순서대로 끊어가지고 상대평가하자는 게 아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 왜 했었냐면은 우리 아까 선거제도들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공천을 뭐 시스템 공천하느니 계량화니 어떤 거는 나중에 다 그 시기에 권력자의 의중에 따라 가지고 계량 지표가 결정되기 때문에 저는 그다지 믿지 않습니다. 여론조사 공천 같은 경우에도 과거 제가 19대 때 새누리당 비대위원 하면서도 봤지만은 이런 말은 그렇지만은 나쁘게 나올 때까지 돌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누굴 떨어뜨리기 위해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도 큰 틀에서 저는 정치에 있어가지고 무능력자와 금치산자에 해당하는 사람도 어떻게 걸러낼 것이냐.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리면요. 저희가 사지선다형으로 시험 봤습니다. 비례대표 후보들 거르기 위해 가지고. 그러니까 넷 중에 하나로 찍으면 25점이 기본 점수거든요.
그런데 지난번에 저희 당의 경기도 의원 공천 비례 공천한데 15명 정도가 당선 안정권이라고 했는데 경기도당 위원장 하시던 분이 4명을 20점대로 공천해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 다 잘랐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런 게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이제 계량화해서 보면은 바로 그 안에 부정이 있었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과 싸웠으니까 얼마나 제가 싸가지 없다 소리를 들었겠습니까? 내 가방을 4년 동안 들었던 놈한테 뭔가 갚아야 되는데 안 그러면 부도인데 나는 이걸 막으려고 하니까 얼마나 안 입고 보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계량적인 어떤 무슨 뭐 시스템 공천 무슨 뭐 open primary 이런 건 이전에 정치가 반건달의 집합소가 되는 이 현상부터 해결해야 된다. 반건달에게 왜 빚을 그런 식으로 갚습니까? 공천으로. 그래서 저는 그런 것부터 강하게 의문을 제기하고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컨테스트나 아니면 실력을 입증할 수 있는 방식들이 많이 도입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그 방향으로 한번 평생 가보겠습니다. 예,
노사모로부터 시작된 팬덤 정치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그리고 우리 한국 정치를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에서 묻는 시간입니다. 제가 그 민주당 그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이 났을 때 이준석 대표가 이 국민의힘은 대의원제를 일찍이 없앴기 때문에 이런 사건이 나타날 수가 없다라고 한 말이 좀 기억이 나는데 맞습니까? 네.
예, 그렇게 제가 얘기했던 적이 있죠.
그 부분도 함께 포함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대의원이라는 게 결국에는 선출하는 모집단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매수 가능성이 있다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생기는 것이고, 만약 대의원도 규모가 충분히 커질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런 리스크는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각 지역구나 이런 데서 대의원을 선출하는 방식이 사실상 어떤 간선제에 가까운 다소 민주적인 방식이 좀 있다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지금은 당협위원장 또는 국회의원이 찍어내려서 대의원을 선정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있다 저는 이렇게 파악했던 것이고요. 국민의힘은 예전에 돈봉투 수사 받으면서 다 끝냈습니다. 그거를. 그래서는 적어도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수십만의 선거인단은 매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물론 그 당원들을 모집할 때 편향성을 가지게 이제 모집할 때부터 그런 어떤 자금력이 동원될 수는 있겠지만은 일단 모집된 선거인단 대해 가지고 직접적인 현금 살포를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그래서 그런 기술적인 측면을 말씀드린 거고요. 아까 이개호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정당 민주주의 차원에서나 아니면 여러 정치의 특성상 다양한 제도가 나올 수 있는 거는 뭐 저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이걸 봐야 될 거는요. 우리 사회에서 이제 다수가 소수를 억압하는, 그러니까 한 지붕 아래 있을 때 상당히 보편화되어 있는 게 저는 이 팬덤 현상의 문제다 이렇게 좀 봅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보수라고 흔히 이야기하지만은 이 대한민국의 보수가 가지고 있는 이념적 지향성이 어느 정도로 균질하냐에 대해 가지고는 한번 짚어봐야 되는데, 박정희 대통령을 좋아하면서 입만 열면 자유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뭐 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 정체성을 보이는 게 지금 대한민국 보수거든요. 저는 미국의 하버드대학교에서 비교정치학 수업을 그때 스티븐 레비츠키 교수님이 할 때 들었을 때 가장 놀랐던 거는 6강이었던가요? 강의 제목이 레닌과 박정희였어요. 레닌의 신경제 정책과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개발 5개년 정책을 비유하면서 이건 본질적으로 똑같은 거다. 예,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산업화를 하고 난 다음에 보수가 신주단지처럼 이제 그 박정희 신화를 계속 추종했을 때 그럼 이건 자유주의 보수랑 약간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닐까. 어떤 국가주도의 경제성장을 그렇게 추앙하는 방식이면은 지금도 보수의 윤석열 대통령 본 상당수의 보수 지지자들은 대통령이 주도해가지고 자기들 먹게 살게 해줄 거라 기대하고 뽑았어요. 근데 실제는 지금 그런 세상이 더 이상 아닌데 뭐 이런 괴리를 겪으면서 이번에 제가 억지로 갖다 붙이긴 했지만은 젊은 세대는 선진국에서 태어난 세대거든요, 지금. 그러면 여기는 자유주의 보수로 이제 넘어가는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러면은 개인주의나 아니면 인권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진짜 자유의 의미로서 자유를 얘기하는 거고 어르신들은 공산주의의 반대 표현으로 자유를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괴리를 극복하는 것이 가능하냐가 사실 이준석이 겪어왔던 한 2, 3년간의 정치 실험이었던 것이고 어떻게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공 하나로 볼링에서 스플릿이 났을 때 그걸 처리하는 걸 계속 연구하던 게 저희 2, 3년간의 그 연구였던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떻게든 공통부분을 만들려고 했던 것이고 근데 그게 잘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그럼 근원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고민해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는 다당제의 풍토가 만들어질 수 있겠냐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뭐 제가 창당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런데 그런 풍토가 되게 중요해질 것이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것이고 그 다당제를 강제해야 되는 의미는 이런 거 뭐냐면은 뭐 의원도 지역구가 4개 군에 걸쳐 있다고 지금 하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미 그런 지역구 안에서도 그런 소수와 다수의 불합리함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상북도 가면 상주랑 문경이 엮여 있는데요. 무조건 상주 사람이 됩니다. 국회의원 경선하면은. 예. 영천 청도 묶고 있으면 무조건 영천 사람이 됩니다. 뭐 이런 그런 어떤 지금 정당 내에서도 그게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사실 팬덤이 나쁘다기보다는 나름 그 사람들은 균질성을 가지고 뭉쳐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오히려 아젠다 제시나 이런 걸 잘 하거든요. 근데 그들이 다수의 힘으로 그 안에서 소수를 말살할 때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더 근원적으로 정치 체제하에서 다원주의적인 어떤 풍토를 가져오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이런 의사소통 체계 그리고 다당제의 틀을 구축하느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해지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그냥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토론회 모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